자, 요런 황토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모님들 와 모시면은 완전 아주 어마어마하게 좋아하시겠죠. 안녕하세요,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황토방에서 건강하게. 자, 여기 보이시는 지금 이 황토방이 오억 칠천에서 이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와, 금액 진짜 많이 떨어졌네요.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황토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주변이 다 황토집입니다. 그래서 요 마을에 보시면은 뭐 황토 건축 뭐 이런 협회 이런 것들도 있고, 앞쪽으로 뒤쪽으로 다 황토집들이 뭔가 이렇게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뒤쪽으로는 굉장히 여러 채 황토집들이 있고요. 한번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는 백구십이 평에 건물이 구십이 평으로 굉장히 사이즈가 넓은 것을 딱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앞에 뭐 마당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넓고 배수시설이라든지 뒤쪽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이 보이는 황토방들이 있는데 뒤쪽으로 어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이삼십 채 정도는 있어 보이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황토방을 끼고 요렇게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게 뭐 집에서는 온돌 완전 황토에서 지지고, 여름에는 나가서 천에서 물놀이하고, 이야말로 이 뭐 힐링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자, 겨울은 지금 이제 요런 식이죠. 요 앞으로 천이 흐르고 있으면서 요렇게 한 동, 두 동, 세 동, 네 동. 자, 요런 식으로 네, 독립적인 건축물 네 동이 있고 뒤쪽으로도 한 스물 개, 서른 개 정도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정자 같은 게 있는데 어, 여기 바닥이 없는 것 같죠? 예. 그냥 여기 이렇게 둘러 앉아서 뭐 황토에다가 발을 뭐 비비는 건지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, 자, 여기 해, 해가 저런 식으로 떠 있습니다. 뒤쪽으로는 이제 산이 있고 앞쪽으로는 천이 있고, 아, 향으로 따지면은 이제 요쪽이 이제 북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쪽으로 뒤쪽으로가 이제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남향 쪽으로가 약간 지대가 조금 더 높아요. 요 황토집들이 여러 개 몰려 있는 요쪽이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요 앞에 건물 같은 경우에는 햇볕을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할 것 같다. 하지만 이제 황토방 특성상 안에 아궁이를 떼고 이러면 좀, 좀 밀폐된 공간, 우리가 찜질방 생각하시면은 뭐 창문이나 이런 것들이 따로 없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어 뭐 그렇게 답답할 것 같진 않다. 이거는 이제 그냥 뭐 지낸다라기보다는 황토로 좀 몸을 지지고 힐링 좀 하고 간다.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고 요쪽 코너를 딱 트는 순간부터 시멘트 포장도로로 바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, 그리고 폭 사 미터 이상의 도로가 지금 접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여름! 여름의 풍경은 요런 식이고, 뭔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담배 같은 것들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뭔가 매점 같은 걸로 쓰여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내부를 한번 보자면, 자, 일단 우리 땅의 백구십이 평은 이제 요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일단 도로까지는 물려 있어요. 도로까지 폭 이 미터 이상은 물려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.
자, 요 한 건물 그리고 제시의 건물 붙어 있습니다. 아까 보았던 여기 천, 천 요렇게 흐르고 있고 그 바깥으로 도로가 이제 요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죠. 자, 우리 물건은 이제 요렇게 들어오는데 뒤쪽으로 요런 식으로 가면 뒤에 있는 황토 마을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물건이 지금 요런 식으로 있는데 요렇게 길쭉하게 제일 큰 건물이죠. 자, 요렇게 해서 들어오실 수가 있고 요 뒤에 길을 따라서 들어가시면은 자, 여기 완전 흙집짓기 운동본부가 있는 요 길들 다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황토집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요 맞은편에도 황토 뭐 이렇게 분양 사무실, 자, 요쪽도 황토집이 있는 것 같고요. 아래쪽으로는 골프클럽, 요쪽으로도 흙집 짓기 운동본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변으로가 황토로 개인 뭔가 대동단결한 느낌이죠. 황토 마을길이라고 해서 완전 이름 자체도 그렇게 딱 놓았습니다. 위치를 정확하게 보시면 우리 바로 아래 있던 골프장이 코스카 씨씨. 자, 그러니까 이제 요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고, 왼쪽으로는 이제 그 음성 저기 혁신도시시죠. 이제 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길을 따라서 뭐 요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접근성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제 주변의 공기라든지 천, 산 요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은 힐링하기에는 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수도권에 계신 분들보다는 약간 이제 요 근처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저런 것들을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어떨까 싶긴 한데, 아, 아무리 세컨 하우스라도 입지가 좋지 않고 왔다 갔다가 힘들면은 아, 이게 잘 안 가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아까 맞은편에 보였던 뭐 황토방 구들 해서 사무실 분양 뭐 요런 것들도 하고 있는데 요쪽으로도 지금 다 보이죠. 우리 집 맞은편으로 있는 겁니다. 자, 우리 집 들어가는 도로는 요런 식으로 이제 포장이 여기는 조금 좁은데 요쪽 앞으로는 굉장히 넓은 도로를 만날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약간 꺼져 있는 느낌으로 보여지고요. 정면에서 보았을 때는 어 여기는 어쨌든 매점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잡당구리한 것들이 많이 쌓여 있는데 아마 저 뒤에 황토방을 뭔가 관리하는 그런 동으로 쓰고 있는 거 아닌가 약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옆쪽에서 보시면 이 멍멍이가 자꾸 따라다니는데 뭐 장작이라든지 장독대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요. 여러 가지 이제 보수할 수 있는 그런 자재들도 많이 쌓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내부 안에는 요렇게 지금 매점 같죠? 매점 같이 뭔가 이것저것 팔고 있고요. 자, 요런 거를 그대로 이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는 뭐 완전 황토지. 자, 요거가 온도계인지 시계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온도계 같죠. 여기에서 이제 뭐 이불 같은 걸 깔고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깔끔한 사진이었으면은 어땠을까? 파악하기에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구조는 여기 현관으로 들어가시면은 거실 및 주방 단독주택이 있고요. 방 하나가 있고, 자, 요거 찜질방이죠. 찜질방 있고 탈의실, 샤워실 요렇게 남자 여자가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쪽으로는 아까 소매점이 같이 붙어 있고요.
자, 요쪽은 주방 현관도 따로 있습니다. 화장실도 두 개가 있고, 아, 여기는 완전 찜질방 겸 이제 약간 단독주택 같이 몰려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어, 또 여기도 휴게실이 있습니다. 휴게실이 있고 방이 또 하나 두 개가 있고요. 여기저기서 몸을 지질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청주지방법원 충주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천백십삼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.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읍 동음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천 감정가격은 오억 칠천칠백이었으나 지금 현재 다섯 번이나 유찰돼가지고 자, 이억 삼천까지 떨어졌습니다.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사실 이제 입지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는 사람 접근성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. 그런 거를 따지고 보았을 때는 조금 더 비싸다. 자, 왜냐하면 요거 토지가 지금 입지적으로 봤을 때 토지 가격은 육천사백밖에 안 하고, 자, 그런데 건물 가격이 오억을 받아 놓은 거기 때문에 아, 건물 가격을 좀 더 많이 빼야 되지 않을까. 사실 진짜 욕심만 같아서는 토지 가격만 남겨놓으면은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. 보존등기일은 이천십칠 년이고요. 일반 목구조 기와 주상용으로 되어 있고 대지 계획관리지역으로 백구십삼 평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층도 이십팔 평으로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. 요렇게 위에 보시면은 요 정도 사이즈, 높지는 않지만 넓습니다. 옆으로. 나머지는 이제 목구조 제시의 건물이 있고요. 이제 뭐 여기 지금 무한책임 회사의 대표자라고 합니다. 그리고 토지 및 건물 등기부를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으니까 안전하게 현장 답사하시고 몸 한번 지지시고 입찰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